네, 안녕하세요, 찍구입니다. 오늘 모바일 게임 공서고요. 오늘 방송은 진심 말하기가 힘든데 결국 말을 꺼내네요. 원래 오늘 크루분들 소개 영상 찍어야, 찍어야 됐었는데 못 찍게 됐습니다. 왜 못 찍게 됐냐면 크루분들이랑 왕창 싸워가지고 해체가 됐습니다. 그 점에서 죄송합니다. 제가 리더십이 없는 점, 그리고, 그리고 말이 좀 싸가지 없게 한 점, 그 다음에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두 배로 주려고 하다 보니까 마음만 너무 앞서가지고 이렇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는 크루분들을 먼저 생각하고 먼저 챙기고 이랬어야 되는데 방송 쪽으로만 생각하다 보니까 크루분들을 잘 못 챙겨줘서 이렇게 해체가 됐, 됐었던 것 같습니다. 크루분들이 다시 들어와주면 좋겠지만 지금 마음이 많이 상처가 받았을 거예요. 마음의 상처가 완전 많이 컸을 거예요. 왜냐면 새벽 두 시까지 먹방을 못 찍었거든요. 왜냐면 뭐 다른 분들은 시간이 안 된다, 뭐 어디 가서 못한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영상을 많이 못 찍었었거든요. 저는 계속 어, 크루분들에게 마음을 열고 크루분들이 하자는 대로 하고 그랬었는데도 좀 잘 안 돼가지고 해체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다 저의 불실한 능력 때문에 그렇죠. 죄송합니다. 제가 진심으로 더 좋은, 인성이 더 좋은 사람으로 거듭하겠습니다. 방송인으로 거듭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더욱더 좋은 모습만, 착한 모습만 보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방송에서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어, 실제로 만났을 때나 아니면 그냥 같이 연락하고 지낼 때나 그럴 때도 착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한테는 진짜 부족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 리더십이고 뭐든 간에 저는 아직 크루랑 같이 방송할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혼자서 제가 더욱더 착해질 때까지 혼자서 더욱더 방송에 열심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방송이 재미없으셨다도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조만간 구독자 이벤트 뽑고 그 다음에 이백이십일 명 구독자도 할, 구독자 이벤트도 할게요. 이백십 명, 그러니까 이백 명 플러스 이백십 명 구독자 이벤트 뽑고 난 뒤에 이백이십일 명 구독자 이벤트도 할게요. 그리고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어, 리오님, 초아리님, 라인님, 그 다음에 성모님, 산모님 다들 죄송합니다. 멤버들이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저의 능력이 부실한 관계로 이렇게 해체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더욱더 하자는 대로, 그리고 더욱더 여러분들의 얘기를 들어놓고 그 다음에 그걸 실행하라고 했어야 되는데 제가 하고 싶은 대로만 거의 하려고 했고, 거기에서 거의 육십 퍼센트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사십 퍼센트가 멤버가 하자는 대로 이렇게 됐다 보니까 더욱더 이렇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구십 퍼센트, 십 퍼센트 됐었는데, 그리고 원래는 서로 다 안 맞았어요, 성격이. 왜냐 리더가 없었어요. 여기에는 다 멤버 갇혔어요. 그냥 다 동급인 것 같았어요. 왜냐 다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것도 다 저의 잘못인 걸로 죄송합니다. 그럼 내일 재미난 모바일 게임으로 만나요. 안녕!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빠이빠이.